양서 양수장 통수식에 참석해 주신 의성군의회 최훈식 산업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의성군의회 서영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지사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뭐 인사 말씀 다 했어?
약간
<laughs> 아니 뭐 하여튼 바쁜 일정에도 우리 최훈식 위원님과 서용환 위원님 초대 감사합니다. 원래 뭐 아시다시피 우리 그 박진호 팀장이 말씀드렸다시피 뭐 행사를 원래 이제 안 하게 돼 있고 뭐 그냥 언택트 그냥 뭐 화면으로 하게 돼 있는데 우리는 그래도 이 양수장이 이 뭐 서부 우리 의성은 거의 먹기 살려야 되기 때문에 오늘 뭐 간단하게 의원님 모시고 노래했습니다. 이 코로나만 아니면 막 군수님 초대해가지고 좀 이 우리 진짜 이 농업에 이제 뭐 이런 큰 양수장에 우리 통수식을 할 계획이었으나 상황이 있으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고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지소, 다인지소 우리 뭐 장대진 부장님 비롯하여 우리 소장님이나 김남진 씨 고생 많으신데 또 우리 최성수 선배님이 관리를 하고 계시는데 원래도 잘 관리해가 무탈하게 이제 풍능, 풍년 영농에 막 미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농촌 농업 발전을 위하여 일이라면 누구보다도 앞장서시고 오늘 안전기원 및 통수식 행사 원만하게 이루어지도록 그 금년도 한 건의 안전사고와 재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참석하신 최 의원님하고 서 의원님하고 간단하게 뭐 격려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반갑습니다. 우리 지사장이 또 첫 취임에 원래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우리 양수장은 우리 농민들한테 차지하는 비중은 절대적입니다. 올해 한 해도 우리 지사 직원 여러분들 건강도 빌 뿐더러 이 무탈하게 일 년 내내 농업에 지장이 없도록 고장 한번 안 나도록 그런 기원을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최 의원님.
예. 그 먼저 안전 영농 기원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그 오늘 윤재섭 그, 어, 농어촌공사 어, 지사장님 그리고 직원 여러분께 그동안 노고에 대해서 어, 감사를 드리고 어, 세상에 근심거리가 사실 많습니다. 어, 하지만 어, 올해만큼이라도 어, 물 걱정 없이 농사를 짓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하면서 어, 인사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요 양서양수장 잠깐만 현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양서양수장은 당초에 저 옆에 쪽에 육십육 년에 시작하여 그 이십 년에 걸쳐서 팔십오 년도에 준공을 하였습니다. 사비는 어, 백구억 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대강 사업으로 재구축을 했습니다. 십이 년도에 준공을 해갖고 여기 사, 사대강 사업하면서 요 수원공만 그 오십육억 칠천이백만 원 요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전기는 천 킬로와트입니다. 천 킬로와트에 천 마력, 아니, 천사백 마력, 그 천사백 마력이고 킬로와트로는 천 킬로와트고, 그리고 저 양수기는 천 밀리미터입니다. 천 밀리미터. 그 일 미터 앞에 구경이 일 미터입니다. 일 미터 구경이고, 그 한 대당 그 초당 이 톤입니다. 그 이 톤인데 요 네 대 합치면 초당 팔 톤이 올라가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안전기원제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년 농업생산기본시설 안전과 우순풍조에 기원하는 안전기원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초연, 아연, 종연, 일반 분양 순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사님 한번.
의원님, 제가 뭐 총을 되겠습니까?
아, 예, 양, 양해는 구했습니다.
예.
가능하게.
예, 이거 이제 분양 강신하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술을 좀 따라주세요.
바닥에, 바닥에 세번 다, 다 불어요. 다 불, 다 불, 다 불, 다 불어. 다 불, 다 불. 팀장님 요거.
두 번, 전. 예, 초연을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연은 대표님 지사님께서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계시는 분들은 고개만 약간만 숙여주십시오. 충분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세차 신축년 사월 팔일 열한 시를 기하여 한국농어촌공사 의성군위지사 양서 양수장에서 천지신명께 삼가고하나이다. 우리 사십여 직원과 이만 구천여 농업인은 심신을 다 바쳐 영농 극배수에 임할 것을 다짐하면서 안전기원제를 함께 올립니다. 금년도에도 우순풍조하여 재해가 없는 한 해가 되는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게 천지전능하신 천지신명께 간곡히 빌면서 여기 간소한 제수를 마련하였으니 음양하시고 아무쪼록 양서양수장의 용수가 공급되는 지역마다 질 좋고 맛 좋은 쌀을 생산하여 농민들의 검은 얼굴에 기쁨의 빛이 감돌게 크고 넓고 높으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상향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일 한국농어촌공사 의성군위지사 직원 일동. 아연은 우리 의원님들 두 분 같이 좀, 예.
같이 같이 예, 예, 예.
지사님, 이 돼지 뽑는 거는
오늘 제일 중요한 건 확실히 우리 지사님 차이가
종료는 주장 부장님하고 우리 장대진 부장님하고 같이.
군의원은 왜 자꾸 없노?
우리는 정치자금법, 정치자금법.
네, 의원님들 뭐하니?
아, 의원님 뭐?
성간이 보내줘야 된다.
그다음 일반 부장 하시죠.
최 선배님
아, 그 팀장님 하시죠. 네, 자, 다 같이 함께.
밑에 계시나? 그럼 이거
어, 가면서 보라.
같이 일반 아, 이야기 됐습니다.
소, 소장도 같이 해.
이거
손, 손, 손.
같이, 같이, 같이 해.
내가, 내가 할게.
어, 예.
시장님 좀 들으시죠. 아니, 아니, 남지, 남지 와, 요, 같이 해.
응, 응. 같이 해.
얘가 그거 놓고 시장 팀장.
이거 제가 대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네 분이서 케이크 식도 카팅하기. 의원님 두 분하고 지사장이랑 수장부장님 네 분만.
아, 예, 예. 아, 이거 같은 뭐 있습니까?
이쪽으로, 이건, 어, 야, 이제,
무시해버리고, 이제 요, 요, 같이 칼 잡으시면 되죠.
좀, 좀 취향 보고. 의원님, 이쪽으로, 여기,
알겠습니다.
카팅만 같이 하자.
예, 예. 이쪽 오시죠. 같이, 같이. 수장부장.
서부장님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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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부장님도 같이.
아, 됐습니다. 네 분. 노랗게 잘라주십시오. 아이고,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참 코로나만 아니면 참 군수님 모시고 이 좋은 날에 이래 행사하시면 행사했으면 좋았는데.
예, 다음은 양서양수장 영농을 시작 알리는 통수식 시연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 시, 시연하면
예, 시연은 어디서 밑에 할까?
밑에 한번 다 계시네.
그럼 밑에 한번 가, 가시죠. 예, 예, 예.
내려 내려 한번 가시죠. 위원님,
예.
문, 문 들어가.
아, 이런 친구
깜깜하네요. 그죠? <laughs> 이 깊, 이 층고가 높아가지고
옛날에 지금 이게 썩었다. 니가 오는 게 이렇게 험했고 건물도 썩었고 양수기도 하고 지금 사대강 잘 됐어요. 예. 사대강을 하면서 어, 국비 백여억 원을 들여서 어, 의성 서부권역의 수도작 아, 전체 물 공급을 위해서 어, 양수, 양수장이 어, 새로 어, 만들어 지어지게 되었습니다. 아, 오늘 아, 송수식을 위해서 어, 양수장 아, 전반적인 것을 한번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약간 턱을 땡긴다 땡기, 땡기다가.
땡기가, 땡기가 딱 우측으로 틀면 되지.
예, 예, 예. 살짝만 당겨가.
같이. 어, 한번 해보시죠.
요, 요래,
아, 해보시죠.
맞네요.
나야 해보시죠.
요래, 요래 당겨갖고.
땡기가 우측으로 딱 틀면 됩니다.
아, 지금 안 못 보니까.
아, 지역구이신 아, 최홍식 의원이
지금, 요래 해가지고 이제 옆으로 돌리는 거죠.
땡기가, 땡기가 우측으로.
아, 시운전을
우측으로.
이쪽으로.
아,
아, 여기 오래네.
그냥
요래가.
박 팀장, 한 대만.
한 대만 되죠.
됐어요. 한 대. 올라가면 돼요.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있습니다.
사장님, 한 세 분 정도만 나올 사진 혹시 찍어 놓을까요?
어.
네.